자기야 왔어? 들어와.
안녕? 잘 지냈어?
잘 지냈지? 왜 이제 왔어?
내가 너무 늦었지?
<laughs> 보고 싶어. <laughs> 여기 센서등이 고장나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집이 어떻게 어땠 엥.
카트!
<laughs> 연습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트!
찰스입니다. 저희 집이 어떻게 꾸며졌는지 많이 궁금들 하셨죠? 이번에 이제 거의 90% 이상 꾸며가지고 이제 룸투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최대한 리얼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주변에 극구 만류 <laughs> 주변에서 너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아빠랑 동생이랑 어제 1차 청소를 해주고 오늘 친구가 2차 청소를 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청소가 좀 평소보다 된 상태인데 일단 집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는 현관이고요. 다용도실? 이거? 뭐라 하지? 창고! 창고예요. 네, 뭔가 잡동사니들이 있고 캐리어, 신발장인데 신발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생일 선물로 신발을 많이 받아가지고 신발이 처음보다 엄청 많이 생겼고, 그냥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여기가 이제 제가 진짜 실용성 있는 공간이에요.
어,
왜냐면 일단 요거 여기 이거 자석으로 붙이는 건데 여기에 제가 이제 밖에 들고 나가야 될 물건이 싹 다 있어요.
음.
립스틱, 보조 배터리, 지갑, 가글, 민트볼인데 제가 진짜 애용하는 게 제가 입냄새가 날까봐 걱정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해요. 그러면 떨어졌잖아요? 응? 깨면? <laughs> 딱 깨면 안에가 민트 향이 확 나는 그런 거고. 방구 꼈다.
진짜?
아, 괜찮아. 편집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여기 센서등이 고장나서 임시로 제 사촌 동생이 선물해준 이걸 여기 또 달아서 어두울 때 켜고 있어요.
응. 어, 너무 귀여워요.
응. 이게 진짜 요긴하게 쓰는 건데 이제 일주일 스케줄 써놓고 이제 다 하면 지워요. 그럼 이제 아, 벌써 이번 주도 이렇게 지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음. 어, 그 민트볼 향이 여기까지 나.
그치?
응. 어.
여기 이제 친구들이 선물해준 슬리퍼 오면은 이제 사용하면 되고, 화장실은 뭐 대충 그냥 딱 적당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있고 안에 샤워실 있어요.
어떻게 샤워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아! <laughs> 이거 연수님께서 선물해 주셨어요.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어, 전화기 같아.
여보세요.
어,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어, 너무 귀여워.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어, 진짜.
아이고, 야. 현진의 어머님께서 선물해 주신 물티슈 박스.
어, 너무 귀여워.
네. 이거는 그 칫솔 꽂이를 사야 되는데 까마서 <laughs> 곱창김통 일단 이렇게 놔뒀고요.
어,
그다음에 이거는 채원이가 놔두고 간 렌즈. 발밑이 귀엽죠?
어, 귀여워.
이건 모던하우스 거고요.
역시 꽃이 이뻐.
네, 다음에 우리 집의 자랑 게시판.
어.
이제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이랑 제가 인상 깊었던 편지 몇 개 붙여놓은 공간입니다. 소개할 게 뭐가 있을까?
음.
여기는 제 최애존. 햇주 언니 프레임 옛날에 찍었던 거랑 이제 장동윤 새로운 프레임 찍은 거, 그리고 여기 도경수님 그 사인 폴라로이드 받은 거.
어, 대박. 근데 <laughs> 잠깐.
왜?
그게 아니고 경계선이.
아. 그리고 이거 제 친구 하는 카페 그거 명함.
음.
이거 한가인 배우님이랑 찍었던 그 사진.
너무 아름다우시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제가 진짜 이 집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식탁이 기본이었어요.
음.
그래서 뭔가 식탁을 내가 사지 않아도 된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주방은 솔직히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고 원래는 가장 지저분한데 지금 급조해서 치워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급하게 치워서 밀어 넣은 흔적이 있어요. 이게 원래는 다 식탁 위에 있는 것들이고요. 프랑스에 사왔던 감자솔, 귀여운 감자솔, 그리고 이거 채원이가 선물해준 꽃병, 그리고 이거 새로 산 수세미인데 이건 수세미를 안 쓸 거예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음.
계란 뒤집개, 그릇들.
어.
그릇은 꽤 많은 것 같아요. 그쵸? 혼자 이 정도면 많고.
만 혼자 사는데.
아, 여기는 이제 의도치 않은 월간 데이트 존이라고 <laughs> 하는데 준빵님께서 만들어준 그 도자기 그거고 엄청 예쁘죠?
이존이. <laughs> 응, 귀여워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PH님께서 제 팬미팅 선물로 사주신 위스키 잔이에요. 이거 여기 두 개 더 있는데 제가 위스키는 안 마시지만 그래도 여기다 보리차 같은 거 마시면 기분이 좋아요.
위스키 잔에 버리자. <laughs>
<laughs> 이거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요즘에 이거밖에 안 마셔. 약간 공부하는 것 같지?
어.
호박 반찬. 어때? 위스키 마시는 것 같지?
느낌 나는데? 여기서 한번 공부 한번 해봐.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이거 위스키 잔 맞겠지? 위스키 잔 치고 너무 무거워서.
근데 원래 위스키 잔이 그렇게 무거운 거야?
몰라. 이거 뭘까?
한번 공부 한번 해봐.
이거 먹으면 붓기가 확... 어때? 느낌 나지?
어. 내가 원래 이렇게 부었어. 근데 이거 한 잔 마시잖아? 쏙 빠져.
어때? 괜찮아?
어, 괜찮아. 좀 잘 어울려. 느낌 되게 있어. 자, 자. 너 한 잔?
치현님 감사합니다. 네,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식탁에는 여기 이거 제가 집중력이 너무 안 좋아서 집중력에 좋은 타이머, 아, 15분만 편집해야지 하고서 이거 해놓으면 보통 1시간 하게 되더라고요.
오, 신기해.
뭐 음식 같은 거 뭐 10분 쪄야 될 때도 이거 해놓을 때도 있고. 이거는 제 일력. 그래서 오늘은 네 잘못이 아니야 라고 써있고요.
오늘은 뭐예요? 아까 방귀 낀 거 네 잘못이 아니야.
아, 그 다음에 제 주방의 자랑은 이 의자예요.
지금 잠옷이랑도 잘 어울려요.
네, 이 의자가 너무 좋은데 이거 세트인데요, 저거랑. 이게 오늘의 집에서 협찬해주신 의자입니다.
되게 좋아 보여. 비싸 보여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집. 네, 비싸요.
여기는 이제 제 비상창고, 비상식량 창고인데요. 짜라란.
와.
여기 이제 간식들, 그리고 컵누들, 다이어트 중이니까 컵누들, 단백질 쉐이크, 미역국 블럭, 콤부차, 애사비 뭐 등등 이런 거 있어요.
오. 음.
여기도 잡동사니 있고, 여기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밥이랑 김이 있는 존인데, 저는 사실 이거밖에 안 먹거든요. 그 저속노화로 유명한 정영 교수님 만드신 파로 통곡물밥인데, 몰라, 이거 먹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
아. 그냥 기분이 좋아지나 봐.
그냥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곤약밥, 다이어트들의 숙명이죠. 통밀귀리 곤약밥, 요거 잘 먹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건 제 최애 김인데, 몰라요. 이게 엄마가 항상 어디서 파는 거여서 확실한 구매처는 모르겠지만 요 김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간식으로도 먹어요. 그냥 김만. 여기 이렇게 락앤락 이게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짜주신 <laughs> 아니 직접 사주신 참기름인데 아직 아껴 먹느라고 하나도 안 먹었는데 이걸로 빨리 계란밥 먹어보고 싶어요.
직접 사주신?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한번 까서 냄새 맡아볼까?
오, 어.
대표님 감사합니다.
조심, 옷 조심.
냄새 죽일 것 같아. 하, 너무 좋다. 야, 이걸로 디퓨저 나왔으면 좋겠어. 와.
빨리 꼽아.
야, 한 입, 아니면 아니야. 냄새 한 번 맡아봐.
어.
어, 너무 좋지?
이거 디퓨저로 이거 꼽으면 되겠다.
<laughs>
디퓨저를 하나 해놔.
아, 진짜 맛있어.
젓가락 너무 깊게 넣어서 양치하는 것 같아.
야, 진짜 맛있어. 계란밥 먹을까, 저녁?
괜찮아.
이거는 뭐냐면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겠어. 누군가가 시작했거든요? 현지가 시작했나?
어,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어.
웃긴 게 현지가 이걸 붙이고 갔더니 다음에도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 보더니 붙이고 가요. 그냥 애들이 막 붙이고 가요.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한 문화가 돼가지고 오는 사람마다 여기 벽에다가 자기 왔다 갔다 하고 붙이고 가더라고요. 이왕 붙이는 거 재밌게 하려면 키순으로 붙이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했어요.
1번이 누구죠?
일단 저희 집 온 사람 중에 제일 큰 사람은 준빵님. 그리고 이제 제 동생이 되게 이단아처럼 저기 위에다가 <laughs> 유미라고 제 동생이 이렇게 붙였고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 집 오시면 여기 메모장 있으니까 여기다가 자기 이름 써서 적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가 이제 냉장고예요. 어때? 냉장고 같아 보여?
나는 못 찾았어, 처음에.
그치? 근데 더 좋은 것 같아.
어.
냉장고 같지 않아서 너무 좋고 벽 같아서.
어, 맞아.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부터 장바구니에 있었던 거울인데 좀 가격이 있어서 뭔가 아, 이 돈 주고 거울 사는 거는 뭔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모가 집들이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볼록 거울이어서 저희 집의 포토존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 포토존입니다.
냉장고.
오,
제가 집에서 음식을 많이 해먹진 않아요. 근데 거실 소개해볼까요?
좋아요.
거실은 한 좀 좁을 수 있지만 그래도 6명 정도는 앉을 수 있는 크기. 잘하면 8명까지. 4명, 4명, 4명.
혹시 무릎에 앉는 건가요? <laughs> 8명이 혹시 무릎에.
6명 앉을 수 있어. 그리고 이 소파가 진짜 고르기 어려웠는데 왜냐면 여기 길이가 1.9m인 거예요.
네, 6명.
근데 거의 모든 소파가 작아도 2m인 거예요. 적당한 사이즈 찾느라 정말 힘들었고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협찬해주신 건데 제가 실수로 침대 커버를 잘못 사서 그냥 덮어놨어요.
잘했다.
그래서 이거는 노란색 이불 같은 건데 여기 깔아놨어요. 그냥 이거는 좋은 점은 안에 홈이 없어요.
응.
그냥 일체형이어서 누웠을 때 중간에 들어가는 게 없어서 배기는 게 없어서 좋고 평소에 여기 이렇게 앉아서 작업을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고민인 게 뭔가 저는 그 업무용 데스크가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업무용 데스크를 사실 현실적으로 놓을 데가 특히 없는 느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이걸 보신 연습생 분들이, 응.
분들 아이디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CD 플레이어. 테일러 스위프트의 1989 해놨고요. 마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오,
제가 1989 앨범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스타일이거든요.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여기다가 딱 분위기 있게 호박파차. <laughs> 좋다.
Headlight, James Dean, Daydream, look in your eyes, and it <laughs> 가사를 모르. I crashing down, like every time, out of style, we never go out of style.
<laughs>
자, 여기가 제가 진짜 귀여워하는 존인데요. 너무 귀엽죠?
오, 귀여워.
이거는 제 친구가 친구들이 집들이 선물로 선물해준 화분이고요.
집들이 선물.
자, 이거 그 TV인데 사실 이건 좀 후회템이에요.
와이요?
리모컨도 잘 안 되고 맨날 렉 걸리고 어차피 TV를 많이 안 볼 것 같아서 그냥 쿠팡으로 샀거든요. 근데 그냥 역시 가전은 LG 걸 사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끔 놀 때 공기 하자고 공기 여기 놔뒀고요. 그다음에 여기 실버 버튼 있고 이거는 그 스타벅스 프리퀀시 조명 기억나?
오, 예. 기억나지.
옛날에 짝사랑하는 남자 있었었는데 그 남자분 주려고 <laughs>
열심히.
네, 열심히 모아서 네, 그랬거든요.
네. 네.
이거는 인스탁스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폴라로이드 카메라인데요. 그래서 저희 집은 오면은 꼭 방명록을 쓰고 가세요.
오.
이렇게 오면은 방명록을 쓰고 가야 됩니다.
짜잔! 그리고 여기 제 책장입니다. 제가 본가에서 책을 다 안 가져와가지고 여기는 아직 안 읽은 책 아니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 위주로만 가져왔어요. 맨 밑에는 카메라 관련 부품들 모아놨고요. 저희 집에 되게 장점이 뭐냐면 여기 라인이 다 수납 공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엄청 많으니까 되게 좋은데 일단 여기가 제 화장품 존이고요.
와우. 와우.
여기는 마스크팩이랑 생리대.
정리 잘했다.
여기는 비밀의 존이에요.
비밀이죠.
모자이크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모자이크해서. 다라다라따. 이게 무엇인지 <laughs> 알아맞추시는 분께는 찬미가 뽀뽀를 해드립니다. <laughs> 드레스룸.
저의 옷방입니다.
<laughs> 짠짠짠짠짠.
옷방입니다.
오.
네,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협찬해주신 행거고요. 예전에는 옷쇼핑에 진짜 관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요즘 좀 관심이 생겨서 이게 예전에 비해서 옷이 한 2배 이상 생긴 거거든요.
많아 많아.
그러니까 원래는 진짜 적었던 거지. 그리고 제 인생 첫 화장대가 생겼습니다. 화장대가 한번 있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아까 그 식탁 의자인데 그냥 새로 사기 싫어서 식탁 의자 여기 가져왔어요.
똑같다.
이게 스탠딩 드라이, 이게 진짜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머리 이렇게 말리면서 화장하고.
좋다. 거라 거라 세상에 누가 제일 예쁘니?
누가 제일 예쁘니?
거라 거라 세상에 누가 제일 예쁘니?
거라 제일 예쁘니? 그리고 여기가 제 향수존인데요. 사실 향수를 제가 잘 안 뿌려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향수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뿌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요즘 제일 많이 뿌리는 향수는 어떤 향수죠?
한가인 언니 채널 나갔을 때 한가인 언니께서 개인적으로 선물해주신 향수인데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해주세요.
네. 이거 네가 선물 생일 선물 준 거잖아, 지은아. 정말로.
그래. 내가?
너 아니면 세정이? 그리고 연수선생님께서 팬아트 그려주신 건데 커플분이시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여자친구분, 남자친구분 이렇게 저를 그려주셨다 하셨고요.
너무 감동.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갈 곳 잃은 곳들, 뭔가 어디다 정리해야 될지 모르는 것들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친구들 왔을 때 용 토퍼인데 아직 어떻게 놔둬야 될지 감을 못 잡아서 일단 이렇게 놔뒀습니다.
<laughs> 그치.
그리고 이거는 그거고, 그다음에 여기 또 옷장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가방에 일단 처박아놨어요. 일단 이렇게 막 박아놨거든요. 근데 좀 몰라, 아이디어가 있었으면 좋겠어 나도.
그러게.
그거 물어봐줘. 안 입은 옷이냐고.
혹시 여기서 안 입은 옷이 있나요?
약간 요런 것들 샀는데 입을 <laughs> 용기가 아직 없어요.
<laughs>
왜 이렇게 웃어?
귀여워서.
그래? 아! 이 옷. 이게 원래 남프랑스에서 입으려고 산 옷인데 그래?
그래. 이뻐.
근데 아직 뭔가 이거를 입을 만한 장소를 못 찾았어.
이게 뭐냐면 이 탑이야.
탑이야?
어, 탑이야. 이렇게.
이쁘네.
이뻐. 어때? 이거 아직 용기가 안 나서 못 입었어. 어느 상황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 레이저 제품 받고 있으니까 언니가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입을 수 있어.
아니 나는 이걸 밖에서 입으려 샀어.
응.
그래서 이걸 입고 저번에 준빵 소정 승원 만났거든?
응.
내가 잠옷을 입고 간 줄 알았대. 그래서 <laughs> 못 입겠어요.
<laughs> 왜 외출복 같은데?
이거는 빨래.
네.
근데 제가 빨래를 좀 자주 못 해가지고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집에 그냥 누구랑 같이 살고 싶어요. 저는 진짜 너무 복받은 게 친구들이 와서 항상 치워줘요. 너무 감사하지. 진짜 너무 고맙지. 그러니까.
같이 살면 혜택 좀 말씀해 주세요.
같이 살면 혜택?
네.
남자 여자?
일단 여자 먼저 할게요.
여자 혜택?
네. 세 가지.
밥 무한 제공.
네.
본가 갈 때 택시비 지원.
와우.
재밌는 썰 많이 풀어주기.
남자.
남자? 키스. <laughs> 짜자잔짠짠. 이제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입니다.
Home sweet home.
오! 진짜. 오. 좋아요. <laughs> 근데 왜 베개가 4개예요?
제가 허리가 좀 안 좋아서 큰맘 먹고 에이스 침대 샀거든요.
네.
근데 에이스 침대 샀는데 헤드가 있는 프레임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헤드가 없는 프레임을 샀어요. 헤드 대신에 베개 두 개를 샀어요.
아, 좋다.
네, 그리고 이거는 루시안이가 선물해준 제 애착 이불인데요. 얼마나 보들보들한지 몰라요. 네,
오, 너무 좋다.
너무 보들보들하고 저는 뭔가 이 조화스럽지 않아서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잘 짜여진 남이 다 만들어놓은 세트를 내가 그대로 사서 하는 것도 좋지. 그것도 좋은데 요거는 다 하나하나 다 다른 뭔가 그거를 조합해서 뭔가 이게 어우러지지 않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
그렇지.
뭔가 그냥 내 취향이야. 내 취향이고 이거는 되게 꼬질해진 저의 그 리액션용 강아지인데 이게 원래 흰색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노란색이 돼가는데 LP 존인데요. LP 플레이어를 선물 받아서 배보다 배꼽이라 해가지고 이걸 선물 받아서 이 장을 샀어요. LP 장을. <laughs> 왜 안 나오지? <laughs> 잠시만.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잠시만.
무서워.
아, 내가 LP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쁘다.
그치?
오, 좋다.
러버.
오, 너무 좋다.
그치? 늦으시지?
너무 좋다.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저의 안락존입니다. 근데 저작권 때문에 끌게요.
네.
제가 뭔가 항상 이런 로망이 있어요. 뭔가 안락 소파 이런 로망이 있어서 이번에도 얻게 되었고 빌라 레코드인가 거기 거고 뭔가 포인트 되는 컬러링이 너무 예쁘고 이거는 이제 까사미아 조명인데 저희 회사에서 집들이 선물로 사주셨어요. 처음에는 이게 너무 큰 거예요, 집에 비해서. 그래서 생각보다 조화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근데 가끔 앉아서 이렇게 책을 읽거나 아니면 기타를 칩니다. 제가 진짜 기억력이 안 좋아서 아무리 연습을 해도 기억이 안 나요.
그 기타 한번 치고 말하고, 기타 한번 치고 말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왜?
느낌 있게.
아. 그녀는 말했습니다. <laughs> 기타는 자꾸 늘질 않네요. 저 과외쌤 구합니다. 기타 과외쌤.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진짜 이거 마음에 드는 건데 협탁이에요. 사실 이렇게 이런 쉐입이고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들 이렇게 넣어놨는데
요즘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은 어떤 건가요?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은 여름빛 아래 황수영님 거 읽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되게 좋았던 문장이 있었는데 나는 네가 사랑받는 게 좋아. 내가 사랑받는 것보다 그게 좋아.
야,
사랑받는 너를 지켜보는 게 좋아.
눈물 나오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편백 스프레이인데 이렇게 그냥 침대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조명 있고요. 이렇게 귀여워. 그치?
귀여워.
이거 초특급 퀴즈쇼 PD님께서 생일 선물로 주신 조명.
너무 귀엽다.
귀엽죠? 그 다음에 이건 연수님께서 선물해주신 귀엽죠?
너무 귀여워.
꽃 이렇게.
귀여워.
그리고 이거 얼마 전에 산 스프레이거든? 그러니까 Rest in Nature라는 데인데 니값을 해. Rest in Nature잖아.
응.
진짜 그 자연의 향을 그대로 가져왔어.
그래요?
그래서 꽃향 있잖아.
응.
거짓말 말고 진짜 꽃에서 나는 그 향이 나.
여기다 한번 뿌려줘.
시트러스 향이거든?
응. 오, 나 지금 숲속에 있다.
자연향이지. 그치?
너무 좋다. 되게 시원한 향기.
아, 그리고 이거 바닥 카펫. 귀엽죠?
잘 어울려요.
그다음에 이것도 연수님께서 선물해주신 패브릭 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맨날 저만의 챌린지를 해요. 그래서 이제 주 5회 운동 챌린지랑 성경 읽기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단 3일밖에 <laughs> 읽지 못했고 이게 진짜 마음처럼 안 돼요. 5회 운동 챌린지는 일단 저번 주에 4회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코드 덮개를 했어요. 귀엽죠? 브로콜리. 브로콜리 너마저. 앵콜 요청 금지. 그리고 여기도 옷장이 있는데요.
네.
우리 진짜 수납이 좋지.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는 안 입는 겨울 가을 옷 넣어놨고,
근데 이거는 <laughs>
아, 이거는 뭐냐면 <laughs> 이거는 약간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자꾸 가끔 삐뚤어지는 거예요. 약간 아니 내가 왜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다이어트 해야 돼?
네.
내가 왜 이뻐 보여야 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걸 보면서 아 맞다. 난 이쁘려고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었지. 나는 건강해지려고 다이어트 하는 거지. 비만도 병이야.
비만 투명.
그래서 이제
의미가
사실 원래 이게 저기 문 앞에 있었어요. 근데
깜짝 놀라시.
그러니까 초대해놓고 좀 사람들 보면 좀 그러니까 여기 안으로 옮겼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저의 로망이 이루어진 곳인데요. 제 로망 중에 하나가 파자마 옷장에 갖는 거였어요. 그리고 제 파자마 옷장이에요. 위에가 다 파자마예요. 근데 지금 원래 이거보단 2배 정도 더 있는데 빨래통에 있는 것도 있어서 파자마 옷장에서 되게 기분 좋을 때 언제냐면 친구들이 찬미야 나 자고 가도 돼?
아.
그래서 자고 가야 되니 아 나 입으로 좀 줘 이러면은 내 안방에 맨 왼쪽 옷장 열어서 네가 골라 입어 라고 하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짜잔 짠 끝입니다.
짠짜란 짠짠짠.
자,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할까요? 여러분 이렇게 룸투어 영상을 다 찍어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혼자 독립해서 나와서 살 수 있는 거 다 연습생님들 덕분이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집에서 재밌는 컨텐츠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에서 저한테 협찬해주신 가구들 기획전 링크 만들었다고 하셨으니까 더보기란 들어가서 꼭 한번 확인해주세요. 연습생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She wrote you a letter so you wouldn't forget her. Wish I could care less. It isn't my place to know what it said. My heart is a front page. It won't act its own age. It aches as it bends, folds at the edges. I'm out of my hands. Say that we're fine and all, 'cause we are. But where's that confidence? For someone who finds it hard to remember, where's that common sense? And now I wish to forget like normal people forget. What's pen on a paper? Just wait till you met her. And nothing is wrong, but something's so off and I don't know how to act. I feel like December.